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일 수요일 MBC 경남 좋은아침 출발합니다. 저는 백근곤입니다. 창원도심 한복판에 주한미군 전용 소총 사격장 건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주한미군 지위협정 소파에 따른 것이어서 국내 법 적용을 받지 않는다며 경남도나 창원시에 알리거나 협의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요. 지자체는 주민들 민원이 들어오고 나서야 뒤늦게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사격장 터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에는 천백 가구가 넘는 아파트 단지와 쇼핑시설, 공단이 밀집해 있습니다. 주민들은 당연히 총소리나 각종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을까 걱정할 수밖에 없겠죠. 창원시 의회 시민 게시판엔 주한미군 소파협정이란 두 단어에 속수무책인 창원시와 시의회가 답답하다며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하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창원시 관계자는 현행법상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다면서 소음이나 오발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달란 의견을 전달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내 집 앞에요, 멀쩡한 나무를 베어내고 위험하고 또 시끄러운 사격장을 짓는데 동의 하나 없고 단 한마디도 할 수 없는 이 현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생각해보면 도심에 쇼핑몰 하나만 들어와도 주민들 동의받고 협의도 하고 대책도 세우는데 미군 사격장이 들어서는데 그런 과정 하나 없는 현실입니다. 주민들은 당연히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데요. 굉장히 개탄스러운 뉴스인데 저희도 추후에 관련 인터뷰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인터뷰를 사전에 준비를 했는데요. 어, 혈연관계가 아닌 혼인관계도 아닌 동거인을 법적 가족으로 인정하는 생활동반자법이 국회에서 처음으로 발의, 발의됐습니다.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 잠시 후에 연결을 하고요. 어, 노동자들이 소득 양극화, 노동기본권 상실 등으로 골병이 들고 있다면서 정권 심판 목소리를 냈습니다. 잠시 후 슬기로운 노동생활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삼십이 분 오십 초 넘어섰습니다. 경남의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교통정보센터 나와주세요.
네, 창원 원이대로 용지사거리에서 창원 종합운동장 사거리 방향 평소보다 통행량 많아서 명곡광장이나 충원탑 사거리 쪽으로 신호 두 번 정도 받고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 방향은 운동장 사거리 지난 지점 끝차로에 지금 시내버스가 고장으로 서 있어서 출근길 주의해서 지나시기 바랍니다. 도계광장에서 동읍 쪽으로 우회전 차로 이 시간 길게 밀려있고 의창대로 진입해서 창원여자중학교 사거리에서는 좌회전 신호 세네 번 정도 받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또 창원대로 삼동공원 사거리에서 충원탑 쪽으로 좌회전 신호 두세 번 받고 이동하고 있고요. 삼일오대로 소개광장에서 창원역 쪽으로 신호 두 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반대쪽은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에서 현재 고속도로 쪽으로 좌회전 신호 두 번 정도 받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삼 호로는 석전지하차도에서 북성초등학교 쪽으로 밀리고 있고 삼 호 광장에서 안민터널 성산구 방향 서행하고 있습니다. 창원터널 장유 쪽으로 속도 못 내고 있는데요. 터널 진입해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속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진주는 현재 도동로 화물터미널에서 한전사거리 방향 정체되고요. 대신로 남강전화구 교차로에서 공단광장 쪽으로 서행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해고속도로는 순천 방향 북창원 나들목에서 일 킬로미터 밀리고 있습니다. 오늘 경남의 꽃가루 농도 위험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꽃가루 농도는 바람이 불지 않는 오전 시간대 가장 높아지니까요. 알레르기 질환이 있다면 이 시간대 외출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남선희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고요. 참 모든 분들이 이렇게 안전한 환경에서 살 수 있는 그런 권리가 당연히 있죠. 하지만 도심 한복판에 주한미군 전용 소총 사격장이 들어선다. 이에 대해서 사팔육삼 번님께서는 꼭 미국 식민지 같습니다. 라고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의견인지 샵 이이사사로 의견 받고 있습니다. 샵 이천이백사십사 번이고요. 문자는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이용료가 있습니다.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동북아 물류 플랫폼의 최적지는 어디입니까? 부산 창원을 배후로 경남의 중심에서 동북아 물류 인프라의 핵심 거점으로 떠오르는 최적의 입지. 공항과 철도, 고속도로를 갖춘 사통팔달, 우수한 접근성으로 주목받는 최적의 광역교통망. 수도권 집중 성장에 따른 부작용을 해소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초광역권 산업 기반으로 기대되는 최적의 미래 가치. 여기는 동북아 물류 플랫폼의 최적지 김해입니다.
이 캠페인은 김해시와 함께합니다.
엄마,
아빠, 어린이 해방선언 혹시 아세요?
음,
그게 뭐야?
소파 방정환 선생님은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일일 어린이의 인권과 존엄성을 보장하자는 세계 최초 어린이 인권선언, 어린이 해방선언을 발표했어요.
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 어린이들은 늘 존중받고 행복할까요? 세상 모든 어린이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어린이 해방선언, 어린이날의 소중한 의미를 꼭 기억해주세요.
알겠어. 꼭 그렇게 할게.
엄마도 노력할게.
이 캠페인은 경상남도 교육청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순재입니다. 먼저 마음을 전하는 일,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이 있죠. 처음만 힘들다.
인사하는 거 처음만 힘들지, 손 내미는 거 처음만 힘들지, 사랑한단 말 처음만 힘들지, 감사하단 말 처음만 힘들지. 한 번 시작하고 나면 그다음부터 어렵지 않아. 먼저 시작해봐요. 맘을 전해요.
마음을 전합시다. 매일매일이 따뜻해질 겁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네, 국회에서 처음으로 생활동반자법이 발의됐습니다. 혼인이나 혈연관계가 아닌 성인 두 사람을 가족으로 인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시대 변화에 발맞춰서 현행법상 가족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이들을 법적으로 동등하게 보호하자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를 발의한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기본소득당 용혜인입니다.
네, 요즘 굉장히 바쁘실 텐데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네, 경남분들 만나뵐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네, 이게 이제 경남을 비롯해서 이제 전 국민들이 다 연관이 돼 있는 사안이라서 저희가 연결을 했는데 그 기자회견을 보니까 현행 법과 제도는 다양한 가족 형태를 포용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네.
그 가족 형태가 현재 어느 정도나 다양해졌는지 먼저 보고 법안 내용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이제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어, 부모님의 아이 한 명에서 아이 두 명 정도를 생각을 하잖아요.
예.
네, 그게 이제 어떤 정상적인 가족이라고 우리 사회에서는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이 아닌 이들과 함께 사는 비친족 가구가 사십칠만 가구를 넘어섰고요.
음흠.
아. 여기에 포함된 가구원이 백만 명이 넘습니다. 이런 네, 그렇습니다.
사십칠만 가구에 백만 명이요?
그러니까 비친족 가구의 모양새 또한 매우 다양한데요.
아, 예.
뭐 깊은 우정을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는 친구 가족도 있고요. 아니면 이혼이나 사별 이후에 이제 여생을 함께 살고자 하는 중장년, 노년 동거 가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뭐 결혼을 선택하지 않은 사실혼 가족도 있고요.
음. 예.
이렇게 좀 다양한 사연과 인연으로 우리 국민들이 이미 자율적으로 다양한 형태의 가족을 꾸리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사십칠만 가구에 백만 명이 넘는다. 상당한 수치인데 이게 법적으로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앞서 잠시 언급해 주셨습니다만 여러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생활동반자법을 발의를 하신 건지 그 계기, 이런 배경 이런 것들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이 이렇게 다양해지는 것은 대한민국의 어떤 보편적인 현상이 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법적인 가족 바깥에, 그러니까 혈연과 혼인으로 이어진 법적인 가족 바깥의 가족들은 여러 권리들을 이제 보장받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질병과 혹은 사고처럼 어떤 돌봄이 필요한 상황이 닥쳤을, 닥쳤을 때 이 관계를 증명할 수가 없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요.
음흠. 예. 예.
얼마 전에는 삼십 년 동안 키워주신 엄마의 장례를 무연고 장례로 치를 수밖에 없었다라는 안타까운 사연이 이제 뉴스를 통해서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혈연이나 혼인관계만을 대상으로 사-, 설계되고 운영되는 지금의 제도가 법 테두리 바깥에 있는 많은 가족들을 사회안전망 바깥으로 밀어내서 굉장히 위태롭게 만들고 있다라고 보고, 어, 우리가 함께 돌보고 부양하고 함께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각지대 없이 국가가 보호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문제의식에서 이 생활동반자법을 구상하게 되었고요.
음. 음. 음.
이 혈연이나 혼인과 같은 어떤 형식이나 자격으로서 가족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어, 서로 함께 살아가고 함께 돌보고 함께 부양한다면, 어, 모든 이들을 가족으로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사회의 어떤 돌봄과 연대의 정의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길이 아닐까라는 취지로 이제 생활동반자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 그동안 소외됐던 그분들을 사회 안전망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서 국가가 보호를 하게 해주는 건데 그 법안 내용 세부적으로 보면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어서 이렇게 국가가 보호하게 하는 건지 그 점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제 말 그대로 함께 생활하면서 서로 돌보고 부양하는 동반자적 관계를 생활 동반자로 규정을 하고요.
예.
가족관계와 마찬가지의 법률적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이 법안 내용의 핵심이고요.
음.
이 특히 혼인 혹은 그러니까 그 법률적인 혼인과 이 생활 동반자 관계에 큰 차이가 있는데요. 이 상, 겨, 결혼을 하게 되면 상대방의 가족과 인척 관계가 형성이 되잖아요.
예.
하지만 이제 생활 동반자 관계 같은 경우는 이 생활 동반자 관계를 맺는 상대방의 가족과 인척 관계가 형성되지 않는 개인과 개인의 결합이라는 점이 좀 차이점이고요.
어, 누구든 돌보고 부양하고 있다면 돌봄, 그리고 노동과 관련돼서도 그렇고 복지나 장례 이런 과정에서 가족으로서의 권리를 인정하고 보장하도록 법을 좀 구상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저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음, 꼰대라는 말을 들을지 모르겠지만 낮은 출산율이 걱정이 됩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는데, 근데 오히려 용혜인 의원님 기자회견 보니까 혼인 외 가족 구성과 출산을 인정하고 지원하는 것은 우리 사회가 마주한 저출산과 인구 위기 대응의 마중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이제 대부분의 대-, 정책들이 혼인관계를 중심으로 설계가 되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런 생활동반자 관계를 이제 신설을 하게 된다면, 어, 그리고 그, 그 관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권리들을 보장한다면, 다양한 가족들도 정책 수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한다면, 더, 저는 더 많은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가족을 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하.
사실은 지금은 가족을 꾸리고 누군가를 부양하는 사람이 되고 또 누군가를 부양, 책임지는 부모가 된다는 것이 너무 힘들고 부담스러운 일이잖아요.
음흠.
어, 그런데 좀 더 다양한 형태의 가족을 꾸릴 수 있게 된다면 이 가족을 꾸리는 것을 저는 선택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또 가족을 맺었을 때 이제 감당해야 할 비용이 줄어든다면 출산이나 입양에 대한 고려도 가능해진다고 봅니다. 뭐 이미 이제 다양한 가족들을 인정하는 제도가 출생률을 높이는 데 유의미한 역할을 해온 것이, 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다양한 가족들을 인정하는 제도가 출생률을 높이는 데 유의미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 많은 나라들에서 증명이 되었어요.
예. 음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트랑-, 프랑스 같은 경우는 한때는 이제 유럽에서 출산율이 가장 낮은 나라였는데요.
예.
이 생활동반자법을 도입한 이후에 유럽 평균을 넘어서서 그 합계 출산율이 이 퍼센트까지, 이, 이, 이 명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 돌보고 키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법적인 가족이든 아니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보장하고 지원하자라는 것이 사실 생활동반자법의 취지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태어나는 아이라고 하더라도 가족의 어떤 형태에 따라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존중하면서 자랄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야말로 좀 저, 전 저출생 대책의 첫 단추라고 보고 이 다양한 가족들을 포용하는 정책이 우선대 그 저출생 인구위기 해법의 마중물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하. 음. 예. 음. 예. 저희 문자로 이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라는 의견도 남겨주셨는데, 지금 말씀해주신 걸 들어보니까 해외, 특히 유럽 국가에서는 이미 잘 적용이 되고 있고 또 일정 부분 효과를 증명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이미 이제 다양한 나라들에서 이제 혼인과 혈연관계 바깥의 가족을 어떻게 사회보장제도 안으로, 어, 이제 그 편입해서 더 다야, 많은 권리들을 보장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기도 하고 또, 어, 이미 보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음. 음. 예. 예. 그런데 현재 보도되는 내용을 또 보니까 국민의힘은 시기상조다라는 입장이고 정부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보수 종교계가 강하게 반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반박을 하시겠습니까?
네, 이제, 어, 저는 그 구 년 전에는 이 생활동반자법을 발의하는 것조차 어려워서 발의까지 되지는 못했거든요.
음, 예,
제가 이번에 국회에 발의한 것이 공식적으로 국회 법안이 발의된 첫 번째 법안입니다.
예,
그러니까 시간이 흐른 만큼 또 국민들의 인식이 변화했다는 것이 이번에 법안의 공식적인 발의로도 보여지는 것이고요. 저는 분명한 어떤 진전이 있었고, 또 이, 지난 이월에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가 이 전임 원내대표인데요.
음,
박홍근 원내대표도 생활동반자법에 대한 진지한 논의를 해야 한다라고 이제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발의할 때 저희 기본소득당뿐만 아니라 민주당, 정의당, 진보당의 이제 야사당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를 해주시기도 했고요.
예, 음흠,
그리고, 어, 국민들의 인식은 이미 국회보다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사 인 가족 그리고 혹은 부모와 아이로 이루어진 가족만으로 국민들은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법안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해서는 사실 좀 정치권보다는, 어, 더 이 국민들이 더 잘 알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예, 음, 예.
제가 이 부분을 조금 더 설명드리고 싶은데 시간을 좀 써도 될까요?
그 짧게 한 삼십 초 정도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이제 생활동반자 관계라는 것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 같은 사회보험들에서 지금의 어떤 배우자와 같이 이제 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제도를 설계했고요.
예. 음, 예.
그리고 돌봄이 필요할 때 가족이 아니더라도 생활동반자 관계라면 이제 휴직을 할 수 있게 만들었고, 또 어떤 의료 결정에 있어서 생활동반자가 가족과 동일하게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 기존의 관, 그 가족, 그러니까 법적인 가족이 아닌 관계에서 보장받지 못했던 많은 권리들을, 어, 법적인 가족이 아닌 생활동반자 관계에도 이제 법적인 관계로 이제 포섭을 하면서 보장하도록, 어, 만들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공사오일 번님께서 애기 소리 너무 귀여워요. 좋은 방송 내용과 애기 소리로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아유, 죄송합니다.
자, <laughs> 아이, 아이, 참 몸이 두 개라도 바쁘실 텐데 이렇게 아침에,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예, 소득 양극화, 노동 기본권 상실, 최저임금 등으로 노동자는 골병이 들고 있다. 노동자들은 입술을 깨물고 고통을 참아내고 있다. 이 노동자들이 윤석열 정부의 노동 탄압에 맞서서 정권 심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 조형래 본부장 연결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자, 일단 지난 일 일 노동절 집회 얘기를 먼저 해보면 창원대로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좀 어떤 분위기였습니까?
대단히 감동스러운, 저희들로서는 감동스러운 분위기였고요. 팔천여 명의 인원과 각 조직의 깃발이 창원대로 육 차선을 막 가득 메웠습니다.
음,
함성이 높았고 또 정권의 탄압에 맞서 싸우겠다는 결의의 목소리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어, 팔십칠 년도 우리가 노동자들이 대투쟁을 할 때 창원대로를 좀 막고 싸운 적이 있습니다. 마치 그때의 감동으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워낙 노동자들의 삶이 어렵기 때문에, 어, 창원대로를 막고 우리 노동자 행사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그 의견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추진한 끝에 올해 오월 일일에는 창원대로에서 민주노총 경남지역본부의 세계노동절 행사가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예. 이제 뭐 그런 의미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모여주신 것 같아서 다음 질문으로 좀 바로 넘어가면 그 경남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 곳곳에서 집회가 열렸는데 강원도에서 건설 노동자가 분신을 했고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너무 황망한 일이 발생했는데 이게 참 왜 이런 일들이 이천이십삼 년 이 시기에 일어나고 있는 건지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노동자들이 정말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정도의 탄압과 모욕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노동자들에 대한 자존심의 어떤 침해가 가장 심각합니다.
음,
어, 말씀하신 그 고인이 되신 그 노동자도 일부 공개된 뉴스에 따르면은 자신은 정상적인 노동자 활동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폭력, 공갈 이런 제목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을 알고 엄청난 심리적인 그 손상을 입었다라고 썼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런, 이런 그 느낌이 들 정도로, 이런 기분이 들 정도로 우리 노동자들을 어, 무시하고 또 노동조합 활동 자체를 불온시하는 이런 정-, 이 정부의 태도에서 이런 일들이 기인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더 상황이 나빠질지는 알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참 개탄스러운 일인데요. 어, 그 노동절 집회에서 나왔던 기사들을 쭉 보니까 음, 특히 현 정부의 모욕적인 언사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지적을 하셨습니다.
예.
앞서 인터뷰 서두에도 말씀을 그렇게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들이 특히나 좀 문제다라고 노동계 입장에서는 말씀하시겠습니까?
예. 어, 우리가 겪고 있는 모독은 그 우리 민주노총의 이름에서 들어있는 것처럼 저희들은 민주주의 노조를 항상 우리의 가장 지상적인 지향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구십오 년도에 그렇게 출범을 했고요. 한국의 민주주의와 평등사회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일해온 역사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우리는 투명한 회계는 물론이고 의사결정에 있어서도 사실상 시간을 무제한 토론을 할 정도로 모든 의사를 그렇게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이것이 일방적이고 또 폭력적으로 이루어지는 민주노총인 것처럼 사회적인 것처럼 이렇게 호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 그 모욕을 우리 각각 개인의 노동조합 조합원들이 이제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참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보니까 이렇게 노동자 분신까지 발생을 한 건데 베스트 제레님께서 노동은 인간의 삶의 기본인데 이렇게 노동자를 탄압하는 정권이 있다니 기가 막힙니다 라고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주 시대 퇴행적인 그런 면을 지금 윤석열 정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이 부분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그 주 육십구 시간제에 이어서 최저임금 문제도 부각이 되고 있어서 이 점도 한번 짧게 짚어보겠습니다.
예. 예.
어제 처음으로 전원회의가 열렸는데 뭐 역시나 노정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어떻게 보십니까?
뭐 어저께 뭐 그렇게 엇갈리는 것보다는 어떻게 그 최저임금위원회를 운영할 것인가 하는 그 의논이 있었고요.
음, 예,
일 차가 사실은 어제가 아니었고 그보다 더 한 보름쯤 전이었는데 일부 위원이 그 부적절한 이런 그 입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항의의 뜻으로 이게 일주일이 연기가 된 것이었습니다.
예, 음흠,
그래서 이제 저희 민주노총이 내거는 조건은 시간당 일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월 수입으로 이백오십만 원이 되도록 만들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예,
사실 오늘날의 물가로 볼 때 이백오십만 원이 큰 돈이겠습니까?
예,
그것도 여덟 시간이라고 하는 노동시간이 보장될 때입니다. 단기적으로 또 부정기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에게 최저임금을 적용한다면 아마 혼자서 벌어서는 그 집의 가정경제가 유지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음,
그러면 아주 최악의 상황으로 몰려가는 극빈 계층들, 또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불리한 조건의 노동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정부는 최소한 이 임금이라도 보장해서 어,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조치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도 이것에 대해서 이제 추진을 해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동의와 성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모두 공감하는 대로 국민들의 성원을 얻어낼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제 그런 상황에서 노동정책 개혁과 최저임금 인상을 위한 총파업 투쟁을 예고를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그 민주노총의 전체 조합원들의 어떤 의사결정 과정에 따라서 지난 그 이월에 칠월 총파업을 하겠다라고 예고했습니다. 어, 총파업이라는 것이 잘 아시다시피 모든 노동자가 일손을 놓고 현장을 떠나는 것입니다.
예.
어, 지난 오월 일일 그 노동절이, 세계 노동절이 미국의 노동자들이 여덟 시간 노동을 요구하면서 어, 총파업을 벌인 것을 기념하기 위한 날입니다. 그랬던 것처럼 우리 노동자들에게 있어서 유일한 무기는 파업입니다. 어떤 뭐 돈 많은 사람도 권세 높은 사람도 노동자가 움직이지 않으면 꼼짝달싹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우리가 파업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칠월 중순경으로 준비하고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예.
모든 노동자들이 일손을 놓고 파업에 돌입할 것입니다.
예. 참 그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를 통해서 음, 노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가 지워지지 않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예. 예.
그도 그럴 게 지금 현 정부의 모습을, 모습을 보면 지지율이 떨어질 때마다 노동조합과 대결하는 양상이 있었는데 이제 최저임금도 또 하나의 쟁점이 될 것으로 보여서 참 우려스럽습니다.
예.
한 삼십 초 정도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이신지 에, 듣겠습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국민 여론이 민주노총 입장에 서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노동조합이 결코 낮은 수준의 이익 집단이 아니라는 것을 국민들에게 알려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가 최저임금 투쟁을 하는 것은 민주노총에 있는 조직된 노동자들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의 모든 노동자들에게 돌아가는 혜택을 쟁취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
혜택이라기보다는 최소한의 생존권을 위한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왜 이렇게 요구하는지를 잘 알려내고 그 가운데 끼이는 사람들이 중소영세 사업자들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들은 또 거대한 자본으로부터 착취받는 계급이기 때문에 그들과 연대할 수 있는 싸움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좋은 아침 여기에서 줄이겠습니다. 조형래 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